KBO 구월 사 주 타구순위 탑 오 김성욱.
강하게 왼쪽 번쩍였습니다. 좌익수와 좌측 라인 사이에 떨어집니다. 타자 주자 이 루까지 김성욱의 장타가 나옵니다.
노시환.
때렸습니다. 강한 타구 왼쪽에 떨어집니다. 이 루 밟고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삼 루와 이 루 한화 이글스입니다.
케이브
강타를 만들어냅니다. 오른쪽 안타.
나성범.
오른쪽 돌렸습니다. 우측 안타.
데이비슨.
변화구를 강하게 돌리면서 바람을 가르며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. 데이비스의 시즌 서른세 번째 홈런.